10단지는 잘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잘 가고 있으면 이 가격이 됩니까?
더 올라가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 더 올라가야지 뭐. 근데 지금 우리는 지금 이제 조합 설립한 지가 내일 모레면 8월 10일이면 3년이에요, 3년.
사주면 올라가니까, 사주면 올라가고, 사주면 올라가니까. 왜? 지역 사람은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
원도심 재건축할 때 있잖아요. 임대주택 비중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했습니다.
그게 가능해요?
자, 오늘 요이땅에서는 20억 클럽 가입하고 최근에 재건축 아파트 가격 무섭게 오르면서 마용성이랑 견줄 정도로 가격 상승세 무서운 곳입니다.
여기 서울이 아니라서 놀랐어요.
맞아요. 여기 경기 과천인데요. 경기 남부에 있는 곳이 서울 마용성이랑 견줄 정도로 가격이 올랐다. 이 이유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그 이유가 좀 궁금하지 않아요, 피디님?
강남이 가까워서 아닐까요?
딩동댕 또!
또는 빨리 알아보러 가보시죠. 너무 더운데?
너무너무 폭염 임장, 아, 말도 안 돼. 폭염 임장 가보자고. 그 전에 <laughs> 요이땅에서 구독자 이벤트 가져왔습니다. 피디님, 두끼, 롯데리아, 뚜레쥬르 공통점이 뭔지 알아요?
맛있다.
맛있는데 이거 다 베트남에서 성공한 프랜차이즈 브랜드거든요. 베트남은 성장 잠재력이 높은 나라라고 많이 얘기해요. 그래서 비즈니스 기회도 많은데, 그래서 이 베트남 특파원이 직접 쓴 책이에요. 두 얼굴의 베트남이란 책인데 주세요. <laughs> 이거 우리 땅집고 구독자분들 중에 30명 구독 인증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쏴드립니다. 베트남의 역사, 문화, 실생활 진짜 꼼꼼하고 재밌게 담은 책이니까 꼭 구독 인증하고 받아가세요.
당근마켓 팔기 없기.
지켜본다. 자, 공원 끝쪽에서 지금 걸어서 과천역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과천은 중강남으로 많이 들어봤어요.
맞아요. 그 준 강남 호소하는 <laughs> 지역이 굉장히 많은데 여기 진짜 찐이에요.
굉장히 많죠.
과천은. 가구당 평균 매매가 보면 또 알 수 있거든요. 여기가 서초구, 강남구, 용산구 다음으로 과천이 올라 있어요. 여기서 용산구 가구당 평균 매매가격 보면 23억 4,651만 원인데 과천시가 16억 3,503만 원이에요. 최근 3개월 동안은 신고가 거래 18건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송파구, 성동구, 광진구, 마포구 순으로 따라갑니다. 성동구가 14억 2,777만 원, 마포구가 12억 6,387만 원인데 이거 꽤나 차이가 많이 나죠. 근데 대신에 뭘 감안해야 되냐? 이거 인구수는 좀 감안해야 돼요. 마포구가 36만 명 정도 되는데 여기는 8만 명. 8만 명 조금 넘은 수준이기 때문에 요거 조금 감안을 하셔야 되고, 이제 과천시는 아파트 비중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 요것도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막 성동구 트리마제 이런 거 갖고 오면 안 돼? 그럼 비교 안 돼요.
가구당 평균 매매가.
가구당 평균 매매가입니다.
근데 과천이 왜 이렇게 비싼 거예요?
단순하게 말하면 살기 좋아서요. <laughs> 정주 환경이 좋은 곳으로 진짜 잘 많이 꼽히는 곳이에요. 피디님, 우리 저번 주에 어디 갔다 왔죠?
일산?
우리 일산 갔다 왔죠? 일산의 가장 큰 문제점 뭐였어요?
일자리죠.
일자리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자리가 예고된 곳입니다.
지정타 지금 입주하고 있고 여기 펄어비스도 이번 최근에 입주했잖아요. 그죠?
아, 유명 게임 회사.
그런 기업들이 이제 들어오니까 여기는 일자리 정주 환경이 마련됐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일자리가 얼마나 들어오길래
무려 118개 기업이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실 일자리로 호재를 누리는 곳들, 평택, 용인 이런 곳도 있잖아요. 그런 곳들을 생각해보면 일자리의 중요성 알 수 있죠.
가격이 팍팍 오르죠.
팍팍팍 오릅니다, 정말. 그리고 강남 접근성을 빼놓을 수가 없죠. 뭐 사실 우리나라는 강남으로 움직이는 곳이기도 하니까. 그래서 네이버 지도 지금 강남 한번 찍어볼까요? 22분, 30분이 안 걸려.
출퇴근 시간 감안하면 뭐 한 2배 정도?
맞아. 출퇴근 시간에는 뭐 여기 남태령 쪽으로 좀 막히기도 하고 막히는데 뭐 지금 찍어봤을 때 22분, 30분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강남이랑 가까워서 지정타가 개발되는 건가요?
자, 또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지정타 하니까. 자, 여기가 원래 마권대 경마장으로 돈 진짜 많이 벌었던 도시예요. 재정 자립도 진짜 좋았고요. 과천시. 전체 세수 수입의 46%, 그러니까 거의 반이 이 경마장에서 나오기도 했었어요.
말달리자가 어마어마했군요.
어마어마했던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개정이 조금 되면서 세수입이 좀 줄어들었고, 이거 어디서 채울까? 근데 우리 개발도 제한돼 있잖아. 그래서 좀 채우자고 만든 게 바로 지정타입니다. 이 개발이 제한돼 있다는 말을 거꾸로 돌려보면 녹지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laughs> 여기 녹지 비율이 무려 86%거든요. 그러니까 뭐 빽빽한 빌딩 사이, 막 이런 아파트, 고층 아파트 사이에 있다가 여기 오면 아, 쾌적하다, 아, 좋다, 이런 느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죠. 아, 감성 벤치. 감성!
못 잃어, 못 잃어.
그러니까 나 과천 와서 힐링하고 있어 지금.
이래야지.
<laughs> 이래. <laughs> 가자. 여기 근처에 국립과학관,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서울대공원 뭐 이런 거, 문화 이런 거 누릴 수 있는 공간이 진짜 많아.
근데 너무 오늘 장점만 계속 얘기하는 것 같아서 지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돈이 없어.
갖고 싶어. <laughs> 나 갖고 싶어. 물론 단점도 있죠. 단점은 뭐냐면 인프라가 좀 부족하긴 해요. 여기 뭐 영화관도 없고 백화점도 없고 이제 뭘 할 거면 밖으로 나간다, 이렇게도 말씀 많이 하십니다.
남태령 고개도 많이 막히지 않나요?
좀 극악하죠, <laughs> 거기도. 그래서 막힐 때는 진짜 교통 어렵다, 이렇게도 얘기해요. 그리고 지하철도 어쨌든 환승 한 번씩 거쳐야 되기 때문에 4호선이니까 그런 부분은 불편하다고 많이 꼽으시더라고요.
여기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와서 봤더니 참 제일 살기 좋아서 이쪽 오게 된 거고, 거기에 계속 살다가 재건축 한 다음에 원래 저기 18평이었는데 재건축 25평으로 그런 면에서는 과천은 어느 곳보다도 이 녹지가 잘 돼 있고 그래서 지금 살기 좋다는 생각이 아직도 잘 들어요.
도시 자체가 조용하잖아요. 그래 고깃집이나 뭐 이런 밥집 같은 건 보통 한 9시 반 이후부터 가게 다 문 닫아요. 손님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또 어떻게 보면 이제 베드타운 비슷한 느낌도 있는 거지. 상권이 그렇게 활성화가 되지 않지. 그게 장사 사업하는 사람들은 조금 사실은 있죠.
유흥시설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굉장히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음식점들도 그냥 청사 직원들이 와서 깔끔하게 점심만 먹지 저녁에 접대하는 그런 음식 문화는 거의 없어요.
그런 건 없고.
사람들 이사 갈 생각 없고 아이들 정서적으로 키우기에도 건강해요.
돈만 있으면 못 갈 데가 여기서 바로 코앞이면 택시하면 택시 타면은 10분이면 가는데 10분도 안 가죠. 5분인데 다 가요.
여기가 과천에서 가장 비싼 아파트인가요?
20억. 20억 찍었어요. 지금 21억까지도 거래됐고 호가는 22억까지도 지금 부르고 있다고 해요. 여기는 과천주공 1단지 재건축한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전체 1,500가구 정도 되고요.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2020년 3월 입주했는데 이름에 서밋 들어갔잖아요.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조경 당연히 잘 돼 있고 쾌적한 거 당연하고, 그리고 여기가 과천에서 유일하게 수영장 커뮤니티에 갖춘 아파트래요. 그래서 또 선호도가 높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근데 무엇보다 초역세권인 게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역세권이라고 해서 뭐 얼마나 역세권인가 했거든요. 근데 7번 출구 나오니까 바로 단지. 자, 물론 과천역 지금 초역세권이기도 하지만 이제 GTX C 노선 지나가거든요. 물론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 없지만 A 노선 다음으로 빠른 게 지금 C 노선이에요. 여기 이쪽에 C 노선 지나갈 거기 때문에 뭐 그런 교통 호재 반영될 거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기대감이 있으시겠네요.
그렇죠. GTX잖아요.
근데 여기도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던데요?
처음에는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분양가 평당 한 4천만 원 정도라서 와 진짜 비싸다 얘기 나왔는데 섣부른 <laughs> 판단이었죠. 지금 뭐 가격 보면 그 섣부른 판단이었다 할 겁니다. 그래서 최근 평당 거래가 보면 여기가 6,375만 원이에요. 중앙동 전체 평당가가 6,134만 원, 그리고 과천시가 5,088만 원인데 이보다 높습니다.
단지 끝쪽으로는 여기 청사역이고 이쪽은 과천역이고 중간에 딱 껴 있거든요. 여기 관악산하고 연결돼 있으니까 공기나 이런 게 더 낫지. 강남 쪽 사람들도 종종 오는 것 같아요. 21억도 찍고 뭐 이랬으니까. 과천은 현재는 저평가가 돼 있다고 봐요.
사주면 올라가니까, 사주면 올라가고, 사주면 올라가니까. 왜? 들어올 사람은 많은데 공급이 없으니까.
짠! 짠짠짠! 여기 옆단지로 넘어왔습니다. 과천주공 10단지인데요. 여기로 왜 왔냐? 기축단지도 인기가 좋은데 지금 과천 재건축 단지들도 인기가 또 좋습니다. 가격이 막 오르고 있어요. 여기가 최근에 23억 5천에 거래됐거든요. 근데 작년 4월에 여기가 19억 원에 거래됐으니까 이거 비교하면 4억 5천만 원 오른 거죠 지금.
엄청 사업성이 좋은가요?
진짜 실제로 와보니까 낮긴 낮다.
5층.
5층 진짜 낮아. 그래서 이게 용적률이 낮고 대지지분이 넉넉하다 보니까 사업성이 높다, 좋다 이렇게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삼성물산이 찜했거든요. 이거 좀 재건축 시장에서는 중요하게 보는 포인트이기도 해요. 근데 하나 봐야 될 게 재건축이 그냥 사업성만 좋다고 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어디서 봤죠? 어딘가 기억이 나?
너무 많긴 해, 근데.
잠실주공 5단지만 생각해도 좋으면 뭐해. 빨리빨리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것 좀 봐야 되는데 과천 재건축 단지에서는 좀 어떤 걸 포인트로 우리가 투자를 봐야 되는지 이런 것 좀 한번 여쭤보고 올게요.
장수 먹고 싶다 되게 최고.
재건축에는 땅 싸움인데 대지 지분 싸움이거든요. 27평 가지고 대지 지분이 33평인데 자기 저기부터 돈 넓은 거예요.
10단지는 잘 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잘 가고 있으면 이 가격이 됩니까?
더 올라가야 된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 더 올라가야지 맞지. 건축심의하고 사업시행인가 뭐 분양 신청, 사업 뭐야, 관리처분 계획가 나오는 과정이 2년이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우리는 지금 현재 조합 설립한 지가 내일 모레면 8월 10일이면 3년이에요, 3년. 네. 정확하게 따져가지고 잘 갈 수 있는 환경인지 아닌지를 봐서 해야 될 거 아니야.
오늘 임장하면서 과천 주민분들 많이 만나봤는데요. 이 동네 조용한 것처럼 <laughs> 주민분들도 상당히 점잖으신 느낌이 있었습니다. 과천은 살아보면 그 가치를 안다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일단은 유해시설 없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뭐 근처에 뭐 이렇다 할 PC방, 술집 이런 게 잘 안 보여요. 술집이나 이런 식당들은 과천청사 주변으로 있기는 한데 정말 뭐 놀거리, 즐길거리 찾으시는 분들은 인덕원으로 또 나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긴 베드타운처럼 쓰고 뭐 백화점도 저기 반포 쪽 이용하시고 영화관도 그쪽으로 나가서 활용을 많이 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원도심 재건축할 때 있잖아요. 임대주택 비중을 거의 제로에 가깝게 했습니다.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용적률 상향 혜택 내가 안 받으면 되니까 안 받으면 그만. 왜냐면 그만큼 사업성 나오는 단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을 더 내는 것도 아니고 여유롭게 좀 재건축을 할 수 있는 상황이어서 가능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 원도심 재건축도 그리고 또 하이엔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 3기 신도시 개발까지 다 끝나면 또 어떤 모습으로 변신해 있을지 궁금하기도 해요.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laughs> 자, 그러면 가격 얘기로 돌아와서 그럼 아무리 그래도 과천이 20억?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또 옛날에는 뭐 말씀하시기로는 이 그린벨트로 묶여서 개발할 곳도 많이 없고 공급도 제한돼 있는데 이 8만 명 인구 수요가 계속 또 많아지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또 상승할 수밖에 없는 여건이지 않나 이렇게 보셨습니다.
매물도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공급 물량 생깁니다. 재건축도 있고 3기 신도시 있고 지정타 있잖아요. 요거 다 끝나면 한 15만 가구 조성될 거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또 공급 물량이 또 생기니까 가격 조정기도 있겠죠. 그래서 뭐 경기도가 무슨 20억이야. 그냥 뭐 이렇게 하기에는 서울 뺨치게 <laughs> 장점이 많은 곳이라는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서 한 20억 있으면 여러분이라면 어디 가고 싶으신지 사실 좀 의견이 궁금하기도 합니다. 의견 아래 댓글에 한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얼굴의 베트남 저희 신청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이것도 잊지 말고 한번 신청해주세요. 안녕!
안녕.
놀 게 별로 없다던데? 노잼 도시라던데?
재미없어요.
학원은 어디로 다녀요 그러면?
학원은 다 학원가로 다녀요. 평촌.
평촌이요?
네.
몇 학년이에요 지금?
고3이요.
고3!
저 오늘 시험 끝났어요.
오! 시험 끝났어요? <laughs> 좋겠다. 나는 일하는데. <laughs>